안녕하세요. 보성 문덕의 대원사에 와 있습니다. 여기 대원사는 봄이면 아름다운 벚꽃길이 만들어지는데 한국의 아름다운 길 백선에 선정되어 있는 길이랍니다. 그리고 대원사는 여름에는 이렇게 연못이 있어서 연꽃이 피는데 지금 연꽃이 한창 피고 있어요. 그래서 연꽃과 대원사에 새겨 들을 만한 글귀가 써있는 길을 걸으면서 아름다운 영상을 올려보기 위해서 대원사에 왔습니다. 화이팅! 그리 크지 않는 연못이지만 하얀 연꽃이 아주 이쁘게 피었습니다. 벌써 꽃이 피었다가 진 것도 있고 하얗게 이쁘게 핀 것들도 있고 이제 꽃몽우리를 올린 것도 있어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지금 거의 하얀 연만 심겨져 있네요. 백년입니다. 백년. 천봉산 대원사 일주문을 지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한 꽃이라는 문도 있고 좋은 문구들이 써진 표지도 있어요. 최고 다이어트는 탐욕과 집착의 뱃살을 빼고 성냄과 질투 속살을 빼고 교만과 무지의 목살도 빼고 아집과 허영의 얼굴살을 빼는 것. 착하고 날씬한 사람처럼 살자. 수련은 연에 비해서 이렇게 이파리도 작고 꽃도 작은데 그렇지만 아주 이쁜 꽃을 보여줍니다.
여기 전체가 이렇게 수련밭인데 아직 꽃이 활짝 핀 게 하나도 안 보입니다. 아마 한 일주일쯤 뒤에 오면은 아주 멋진 수련밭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내가 번뇌를 버리는 것인 줄 알았는데 번뇌가 나를 버린다. 이 대원사에는 이런 문구들이 굉장히 많이 써져 있는데 이 문구 하나하나들이 아, 정말 가슴에 팍팍 와닿는 것 같습니다. 나에게 하루를 주면 너에게 천년을 돌려주리라. 하나의 등이 밝아지면 천년의 어둠이 사라진다. 베품이란 버리는 것입니다. 움켜질수록 고통스러운 탐욕을 버리는 일입니다.